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이스. 레전드네 진짜. 원딜 코르키의 렉사이 서포? 와, 진짜 상상을 초월한다. 야, 전적 좀 보고 오자 이거. 야, 전적 보죠 이거. 야, 근데 렉사이 서포트, 야 뭐야 이거. <laughs> 미쳤다 진짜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이스.
흔들리지 마라.
야, 카드도 안 뽑고 왔어? 카드는 뽑고 오지. 아, 포식자여가지고 한 거였구나. 오케이, 포식자는 인정. 그냥 특패였으면 못 잡았는데 포식자 특패라 되네. 갱당해서 죽은 거 아니에요? 리신이 도와준 거 같던데? 가면 보니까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마라.
야, 근데 쟤네 bottom은 진짜 못한다. 그러니까 어떻게든 접근만 하고 그 뒤는 생각 안 하는 빌드예요 이게 다.
라스리안 온디.
포식자 떴네? 누구 거지? 아, 뭐 쓰레쉬 거구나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장막!
사엘레사티리.
아, 장막, 씨! 아, 이거 제어골 너무 크게 줬네? 일단, 다이브 칠 수도 있어서 뒤 봐주러 갑시다. 제가 딜 세가지고 CC만 잘 넣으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포기했네, 그냥?
흔들리지 마라. 키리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장막 진짜! 와, 장막! 아, 지금 평타 한 세네 대 막은 것 같은데? 말이 돼요? 그냥 야스오 밴을 해야 되나봐, 그냥. 야, 끝났다. 와, 연패 드디어 끊었다. 후, 다행이다. 레전드네, 진짜? 원딜 코르키의 렉사이 서포트? 와, 진짜 상상을 초월한다. 야, 전적 좀 보고 오자, 이거. 야, 전적 보죠, 이거.
마음에 들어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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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잡아! 야, 끌어, 물치야, 끌어! 아무나 끌어봐. 안 끄니? 일부러 안 끄나 보다. 아니네. 아, 썼네, 이미 그랩을. 야, 내 렉사이 서포트, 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미쳤다, 진짜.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아, 이거 알겠는데. 야, 난 안 죽을래. 난 안 죽을 거야. 나 CS만 먹자. 어차피 뭐 성장만 하면 되니까. 응애.
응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이거 MVP 달아야지. 응, 안 돼. 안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어? 아, 이걸 서렌 친다고? 와, 이걸 서렌 쳐?
승리.
신진도 나간 거 아니야? 유지할 거고, 한 2tier 생각하고 있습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이런. 오, 룰루 평타 생각보다 셌다. 오, 씨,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한 게 의미가 없는데? 제이스가 그 무라마나 떴을 때 진짜 좋긴 한데. 나이스. 이거 잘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런. 야, 조이 간대.
삶의 마지막을
야, 변이 좀 걸어봐.
학살 중.
그치, 좋아요. 야, 씨. 아, 크라켄 뜨니까 딜 확실하네.
포탑이 파괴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어우. 뭐냐? 아, 싱겁게 서렌치냐, 얘넨?
소환사 한 명이.
당연하죠. 후반을 보는 거죠. 저는 게임을 초반에 끝낼 생각은 잘 안 해요. 안전하게 하는 플레이.